왜냐하면 사실은 순종이 저 즉위한 것은 삼일절로부터도 십이 년 전에 즉위했으니까 순종은 좀 더 있다 한 칠 년 뒤에 죽었지만은 이 고종이 죽음으로써 대한제국이 끝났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그 고종이 장례식이니까 삼일절이 또 날 잡은 것도 그렇게 잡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 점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와서 보니까 지금 한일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민간에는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 정치계들의 사이가 나빠요. 특히 현재 자민당 정권 일본은 거의 오십오 년부터 정확하게 지금 칠십 년 동안 집권하고 있는데 칠십 년 동안 일당이 지배하니까 완전히 썩을 대로 썩고 제국주의 시대의 머리에서 하나도 바뀌지 않아요. 그 뭐 독도 영유권이라든가 말도 안 되는 그 선언하고 그 다음에 뭐 사죄하는 거라 그러면 절대로 안 하려고 이러는데 민간들은 상관없어, 아무 상관없고. 그리고 일본이 자국민한테 침략의 역사를 안 가르쳐요. 그러니까는 그 일본 사람들 일반 민간에서는 특히 신세대 한일 간에 과거에 무슨 불행한 역사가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에, 실상을 알지를 못해요. 가르치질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독도 영유권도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뭐 물론 그런 저 억지 주장이란 걸 모르니까, 그리고 뭐 자국민 영토라고 하니까 발 맞춰주는 건 있지만은 그 실상은 몰라요. 일본 민간에서는 우리 한국이 그 당시 일제강점기 역사를 알려주면은 또는 어떤 계기라도 알게 되면은 굉장히 놀라는 거죠. 아, 그런 일이 있었느냐고. 지금은 이제 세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왜냐하면 특히나 옛날 일제 때 사람들 다 죽고 없으니까 어, 신세대들은 한일 관계에 있어서 우리 민간 베이스에서는 굉장히 친합니다. 아주 교류도 왕성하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일본 여행 가면 한국악이라는 산이 있어요. 거기 가면 이제 한국악이란 마을이 이제 가라쿠니인데 그, 에, 실제로 한자로 써 있어요. 한국악이라고. 한국의 산이다 이 말이죠. 이미 백제 때부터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백제 유민들이 그쪽으로 많이 가고 전에도 많이 건너갔고 백제가 망하기 전에도 예, 그렇게 했다고 추정이 됩니다.